어, 새벽부터 밤까지 열심히 일합니다. 그렇게만 이야기하기에는 한국 사람만 부지런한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부지런하게 일한다고만 다 그렇게 되는 건 아닌데, 이게 정말 뭐라고 대답해야 되나 그러다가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laughs> 그렇게 이제 대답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잘 나가던 대한민국이 이제 아이엠에프를 맞고 거의 한국교회도 선교 백십 주년을 지나가면서부터 기울기 시작합니다. 묘하게 경제 발전과 함께 한국교회도 부흥했고 경제가 기울면서 한국교회도 기우는 그런 아주 어, 현상을 같이 나타내고 있는데, 지금은 뭐를 해도 잘 안 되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예전에 하면 됐는데 지금도 하면 되는데 왜 안 된다 그러냐. 이미 시대가 기울어진 것에 대한 느낌은 별로 없이 그냥 안 되는 현실에 대해서 열심히 하면 된다고 생각하고 몸부림을 치지만 현실적으로 그렇게 잘 안 되는 것을 자꾸 경험하면서 실패감 속에 좌절감 속에 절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어르신들은 젊은이들이 아마 마음에 안 드는 게 너무 많을 거예요. 우리가 할 때 뭐든 됐는데 쟤들 왜 저러냐. 그러나 보면 우리에게는 성공의 경험보다는 어쩌면 실패의 경험들이 훨씬 더 많고 익숙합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실패를 하게 하시는가? 그 실패 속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는 무엇을 배워야 할 것인가? 이것이 성공하는 것보다 어쩌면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아닌가. 피부적으로 우리가 그런 걸 많이 느끼니까요. 지금 회사를 새로 창업을 해서 잘 된다는 사람 만나기가 참 어려운 것처럼 교회도 지금 개척해가지고 놀랍게 부흥했다는 얘기 듣는 것은 너무너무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실패가 우리 안에 가까이 있습니다. 가난, 질병, 고난, 핍박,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굉장히 익숙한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빌라의 테레사라고 하는 아, 그런 분이 쓴 내면의 성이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그 책에서 이 테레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오 하나님이여, 나는 당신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당신을 사랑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당신을 사랑하고 싶길 원합니다. <laughs> 그렇게 했어요. 도대체 내 삶 속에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고난과 아픔을 볼 때 하나님이 사랑하고 싶지도 않아. 그러나 그 내면 속에 사랑하고 싶기를 원합니다. 굉장히 사실 깊이 있는 그런 고백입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실패가 굉장히 익숙한 경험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패는 추한 포장지에 쌓인 아름다운 선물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역설적인 선물 가운데 하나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꺼이 그런 식으로 볼 경우에만 그렇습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비틀거리는 단계에서 넘어지기 쉬운 사람들입니다. 피곤할 수 있지만 죽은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아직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에 보면은 질그릇의 비유가 나옵니다. 헬라어 스키오스 오스트라키노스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이 말이 바로 진흙그릇, 토기라고 하는 말입니다. 질그릇에 보화가 담겨져 있다고 말씀하잖아요. 보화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데 보화는 그릇이 아니고 그 그릇 안에 담겨 있는 내용물입니다. 우리는 진흙으로 만들어진 깨어지기 쉬운 그릇이고 우리 그릇 안에 담겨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 예수님의 복음, 그 소망, 그것이 바로 보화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릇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보화에 대한 관심보다 그것을 담고 있는 그릇인 나에게 관심을 더 많이 갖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릇을 존중하고 그 안에 담겨 있는 내용물을 무시하면 복음의 진실성을 고려하지 않게 됩니다. 우리는 분명 연약한 영혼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고 심한 핍박을 받고 거꾸로 뜨림을 당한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여전히 소망이 있습니다. 왜요? 우리에게는 값으로 따질 수 없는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마치 종이컵에 부은 좋은 포도주처럼 소중한 것은 그릇이 아니고 그 안에 담겨있는 내용물이죠. 근데 우리는 그 내용물의 가치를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고 깨지기 쉬운 질그릇에 불과한 우리 자신에게 자꾸만 관심을 갖고 거기에 치중하다 보니까 내용물의 가치를 잃어버리게 되는 어리석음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약속을, 약속의 땅을 향하는 이스라엘의 영적이고 지리적인 여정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가실 때 지름길로 인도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도 편하고 쉬운 길, 빠른 길, 그런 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길로 잘 인도하시지 않는 것 같아요. 해결책은 보이지 않고 고통과 상처가 좀처럼, 아니 여러 해 동안 해결되지 않고 우리에게 끊임없이 고통만 계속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주변의 상황보다도 우리 안에서 진행되는 변화에 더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신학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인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고통의 의미를 이해시키려고 하신다는 사실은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습니다. 영적인 여정은 특별히 실패의 시기에는 결코 직선로가 아닙니다. 지름길이 아닙니다. 빠른 길로 인도하시질 않습니다. 매우 비효율적입니다. 그러나 대단히 효과적입니다. 우리의 위기 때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들로 하여금 더 깊이 경험하게 하십니다. 평온한 시기에는 우리가 사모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하기가 어려워요. 하나님을 경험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광야의 먼 길로 이끄시는 것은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보호라고 생각하지 않을지라도 사실은 알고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돌아가는 길로 인도하신다는 거죠. 출애굽기는 이스라엘의 여정을 상세히 설명합니다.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않았다. 사실 이 애굽에서부터 가나안 땅까지 빠른 길로 가면 열 하루 길이면 된다고 그래요.
근데 그 길은 블레셋 사람들이 지키고 있는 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은 마음을 돌이켜서 애굽으로 돌아갈까 봐 궁극적으로 정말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의 광야길로 돌려서 우회로로 인도하십니다. 멀리 돌아가는 것 같지만 그 길로 가야만 가나안 땅으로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우리가 별로 원하지 않는 우회로, 먼 길, 돌아가는 길, 아, 하나님 왜 이렇게 인도하시지? 도대체 하나님을 이해할 수가 없지만, 그러나 그 우회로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 이겁니다. 그것이 우리를 위한 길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생각할 때 하나님은 나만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 하나님 나만 미워해. 왜 다른 사람 길은 다 지름길로 인도하면서 나만 이렇게 멀리 돌아가게 하시나? 그렇게 생각할지 몰라도 사실 우회로가 우리를 보호하시는 길이고 우리를 진정으로 영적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축복의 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광야로 인도하셨는데, 제가 세계 테마 여행 기행이라고 하는 그런 동영상을 보다가 이 광야에 대한 것을 좀 경험할 수 있도록 동영상을 좀 보여드리는 게 좋겠다. 그래서 그걸 좀 잘라가지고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이것은 시내 광야에 대한 얘기는 아니고 유대 광야에 관계되는 이야기인데, 특별히 소돔산과 관계해서 한 구 분 정도 되는데 그 동영상을 좀 보고 광야에 대한 느낌을 갖고 그 다음에 말씀을 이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늘에서 이스라엘을 내려다보면 아득히 넓고 광활한 황무지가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국토의 대부분이 이런 불모지고 황량하지만 이스라엘을 이끌고 지탱해온 정신의 뿌리가 이 텅 빈 들판에 있습니다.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세계가 훨씬 깊고 넓은 땅.
유대광야의 깊은 매력은 이곳에 서봐야 알 수 있습니다. 여기가 사해 최남단 소돔산입니다. 어, 장장 팔 킬로미터에 걸쳐서 형성된 거대한 소금 덩어리로 형성된 소금산이죠. 성서에 등장하는 소돔과 고모라가 여긴데요. 타락한 도시를 멸망시키기 전 신은 롯의 가족을 피신시키지만 도망가다 뒤돌아본 롯의 아내가 소금기둥이 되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죠. 몇만 년 동안 쌓이고 쌓인 소금이 하나의 거대한 산을 이룬 소돔산은 긴 산맥처럼 뻗어 팔 킬로미터나 이어집니다. 그리고 그 사이사이 균열된 틈으로 형성된 동물 수십 개가 숨바꼭질하듯 숨어 있습니다. 세월이 조각하고 광야가 품어온 소금 동굴은 이스라엘 남쪽 소돔에서만 볼 수 있는 특이한 지형입니다. 바위로 이루어진 여느 산을 오르는 것 같지만 밟고 지나는 땅도 스치고 지나는 바위도 평범한 돌이 아닙니다. 모두 소금이죠. 마치 몇만 년 전에 소금의 세계로 들어온 것 같아요. 마치 어느 산의 귀한 개석 한 부분을 뚝 떼어다 놓은 것 같은데요. 그런데 정말로 이게 다 소금 사실일까요? 멀리서 보면 거대한 바위 같지만 가까이서 보면 투명한 소금으로 이루어진 거대한 소금산입니다. 빛을 받으니 단단해 보이던 돌이 투명하게 비칩니다. 소금으로 이런 절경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이 그저 신기하고 놀라워 자꾸 카메라 셔터에 손이 갔습니다. 어우. 수정처럼 맑은 소금 결정체는 강하고 뾰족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광야에 이런 소금산이 생겼을까요? 소돔은 원래 사해의 한 부분으로 염분이 농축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해의 물이 줄어들면서 서서히 밖으로 밀려나와 이렇게 소금산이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면 이게 돌처럼 보이지만은 자세히 닦아보면은 소금덩입니다. 이 소금덩의 맛이 한번 어떤지. 음? 아주 짠맛 중에서도 아주 쓴 그런 그 소금 맛이고, 어, 이거 맛있네. 강한 짠맛과 함께 어우러진 오묘한 맛이 있었는데요. 유대광야의 세월이 만들어낸 깊은 맛이 입에서 오랫동안 맴돌았습니다. 하늘이 뺑 뚫려 있고 황토색 유대광야에서 도드라지게 눈부신 지형을 만난다면 그건 큰 행운입니다. 하얀 가루를 뿌려놓은 것처럼 온통 새하얀 세상은 협곡이었다가 어느 순간 기둥이 되어 나타나기도 합니다. 어, 아주 신비의 세계 들어오는 것 같아요. 유대 광야까지 왔다가도 이곳을 잘 몰라서 아니면 시간이 없어서 그냥 지나치는 여행객이 많은데요. 하지만 이것을 보고 난다면 유대 광야의 첫 번째 여행지로 꼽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 세상 것이 아닌 것 같은 순백의 풍광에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유대고원 지대에서 사해까지 이어지는 연한 석회암 지대는 기기묘묘한 자연의 전시장입니다. 빗물이 조각칼이 되고 세월이 끌이 되어 만든 작품들입니다. 이 보세요. 살짝 건드리기만 해도 무너집니다. 이게 아주 연한 석회암 지대가 저 유대광야 쪽에서 오랜 세월 동안 빗물이 흐르면서 이 자연적으로 형성된 이 모양들이에요.
빗물이 만든 흔적이 정성을 다해 켜켜이 쌓여 올린 시루떡 같기도 합니다. 겨울철 우기 때 유대광야에 내린 비는 계곡으로 흘러들어 흐르는데 이렇게 물이 흐르는 계곡을 와디라고 합니다. 건기 때의 와디는 광야를 지나는 사람에게 통로가 되기도 하죠. 계속 물이 흐르면서 이게 또 하나의 와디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아주 오랜 시간 후엔 다시 이곳 와디로 사람이 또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생기겠죠. 아. 모든 것이 그대로 멈춘 듯 보이지만 광야는 이렇게 자신의 모습을 바꾸어 왔습니다. 아주 느리지만 쉼없이. 물과 바람, 세월이 함께 만든 거대한 물길 와디는 유대 광야를 가로지르며 광활한 풍광을 만들어냅니다. 그뿐인가요? 비가 올 때에는 물의 길, 바짝 마른 건기에는 사람의 길이 되어줍니다. 여기가 와디 아르곳입니다. 유대 광야의 동쪽 끝이 사해와 맞닿아 있고, 천 유대 광야에 비가 내리면 이 와디 아르곳과 같은 여러 개의 골짜기를 통해서 삽시간에 이제 빗물이 사해로 흘러들어가죠. 이곳이 사해로 연결된 유대 광야의 골짜기에서 가장 큰 곳이죠. 건조한 유대 광야에 내린 비는 한 해 동안 이백 밀리미터도 채 안 됩니다. 말 그대로 금보다 귀한 물, 고마운 생명수죠. 광야에선 그 적은 물로도 생명체들이 살아갑니다. 적게 가졌지만 모두가 살아가는 곳, 유한한 조건 속에서도 무한한 곳이 광야일 겁니다.
광야에 대한 느낌을 좀 가져보시라고 했는데, 저도 이스라엘을 가봤지만 이런 광야 그냥 멀리서 쳐다보고 거기에 잠깐 이렇게 보고 말았지 광야를 깊이 보지는 못했어요. 제가 남선교회 그 밴드에다가 제가 이 세계 테마 기행 이 동영상을 다 올려드릴게요. 시간 내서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거, 우리를 망하게 만들려고 그러고 우리를 죽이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사실 우리를 영적으로 더 비옥하게 하는 것, 그게 광야 경험입니다.
신명기는 당시 이스라엘 상황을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라고 묘사합니다. 매우 정확한 묘사예요. 광야는 광대하고 또 위험합니다. 위험한 광야에서 방황할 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엔티 라이트라고 하는 사람이 쓴 Reflecting the Glory, 영광을 비추다라고 하는 그런 책에서 광야에서는 갖가지 음성이 들린다고 그럽니다. 그 음성들 가운데서 어느 것이 신뢰할 만하고 관심을 기울일 만한 것인지, 어떤 것이 위험하고 무시되어야 하는 것인지 사실 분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불안과 염려에도 종종 광야의 순간들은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이 됩니다. 우리의 한계와 맞닥뜨려서 우리 자신의 힘으로는 도무지 전진할 수 없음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때가 됩니다. 우리가 한계를 자각할 때 하나님은 자신을 그리고 자신의 그 무한하신 성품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십니다. 어떤 주석책을 본다든지 또 집회에 참여하고 어떤 강의를 듣는 것 가지고는 접하기 힘든 정말 깊은 경험, 그것이 바로 광야의 체험입니다. 광야는 우리 안팎의 취약성을 우리에게 노출시킵니다. 광야에는 심각한 불모와 혼란, 황폐함이 있습니다. 바짝 메말라서 물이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성공하는 시기에는 우리의 삶 속에 자기 만족의 우상이 스며들기 쉽지만 광야에서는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지